애들아, 사실 말이야, 내가 여러분들 계정 중에서 한 명, 한 분 거를 해킹을 했습니다. 잠깐 날만 있어. 구독, 좋아요. 하는 당신이 최고야. 사랑하는 유튜브 친구들 모두 안녕하십니까, 하네입니다. 제가 오늘 어, 한 분 계정을 좀 해킹을 했는데요. 어떤 분의 계정이냐면요, 짜잔! 어, 이 계정을 어, 잠시 가져왔습니다. 누구 계정일까요? <laughs> 누구 계정일까요? 자, 누군가의 계정을 가지고 왔습니다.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봐볼까? 야, 키트 보소. 가지고 있는 키트. 와, 파이로도 있어. 어, 에어리도 있다. 어, 낚시꾼도 있네. 와, 여러가지가 있다. <laughs> 해커 논란 덜덜. 오늘 과연 이거 가지고 개모택 한해는 어 피엠아이의 계정 가지고 공방에서 과연 몇 승을 할 수 있을지, 과연 <laughs> 어 만 사천삼백사십칠 승 계정을 가지고 일반을 돌려보았습니다. 어 이렇게 해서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하고요. 음 한번 뭘로 해볼까? 여기에서 보고 싶은 키트 있나요, 여러분들? 다 내가 한 없는 키트들이어가지고 뭐 보고 싶은 키트 있어요? 에어리? 에어리? 에어리가 가장 인기가 많긴 하네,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. 그러면 에어리 가지고 공방에서 한번 이겨보기 해야 되나? 음, 나쁘지 않을지도. 좋습니다. 에어리 가지고 한번 공방에서 무쌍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한 명 죽이고 남의 emote 쓰는 게 국룰이라며. 나 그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. <laughs> 내가 협박했냐고? 아니, 나 협박 안 했거든. 과연 한해는 이길 수 있을까요? <laughs> 이거 쓰고 있으면 다들 와가지고 우와 이러지 않을까? 야야야, 이거 쓰니까 사람들 모여. 야, 이거 쓰... 야 근데 나는 개, 개모택인데 이거 쓰니까 <laughs> 사람들 모인다. 야, 어그로 쩌는데? 어, 어그로가 쩌는데? 야, 근데 일본 서버로 잡혔어요. 음, 어, 일본인들이 많은데? 일본인들 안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? 검 한, 검, 아, 검 못 샀는데? 검 사지 말까? 양털로만 갈까? 어, 양털로 해가지고 가볼게요. 자, 한번 미드 가가지고 에메랄드 좀 먹어볼게요. 한 명만 컨, 어, 컨으로 한 명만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어, 그럼 컨으로 한 명만 잡으면 되는 거 아님? 자, 우선 에메랄드 두 개 먹어주고. 어, 얘 이거 한 명 온다. 어, 올라갔다, 쟤. 저기서 뭐하냐? 쟤 뭐하지? 어, 어디 갔어? 오케이. 야, 이게 바로, 야, 이게 피와이 계정 클래스! 야, 봤습니까? 이렇게 해서 쉽게 한 명을 잡았네요. 뭐지? 이게 바로 계정의 힘인가? 어, 분명히 분명히 한의 계정이었으면 죽었을 것 같은데? 이거 어떻게 이긴 거지? 자, 우선은 에메랄드 쟁겨놓고 검 하나 사놓고 다시 양털 사가지고 가볼게요. 와, 우리 팀 침대 방어도 잘해. 어, 얘 뭐, 어, 핵이다! 야, 핵이다! <laughs> 우리 팀 핵이다. 야!
야, 우리 팀 핵이다. 리스폰 <laughs> 리포트. 야, 우리 팀 방금 전에 핵이다. 야, 뭐야. 야, 이겨주기 싫은데? 저기요, 우리 팀에 핵 있는데요. 야, 너 일로와. 도망가는 거나 일품이구나 자식. 난 에메랄드를 먹고서 우선은 다검을 사야 되겠어. 다갑을 살까? 아니, 제 계정으로 쓰시면 밴당해요. 몰라! <laughs> 아, 이거 이거 합의된 합의된 거 아니었나? 어, 이거 합의된 거 아니었나? 자, 우선 양털을 깔고요. 자, 에메랄드 또 가지러 한번 가볼게요. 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뚜룬뚜룬뚜룬. 아, 이 친구쯤이면, 어? 피엠아이 계정이면 이런 친구도, 와, 바로 그냥! 이게 기에 밀려가지고 낙사하는 거 보입니까? 어, 바로 도망가는 거 보여요? 아, 이거지, 이거지. 이게 바로 패왕색 패기의 계정인 건가? 자, 화살 잘 쓰거든, 피엠아이가. 그래서 혹시 피엠아이 계정으로 내가 활사도 잘 쏴질래나? 어, 우선은, 어, 우선은 안 맞고 있어요. 오, 맞았다, 맞았다. 오, 뭐야! 어, 그냥, 그냥 죽어버리는데? 어, 뭐야! 이거 사기인가? 잠깐만요. 어, 뭐야! 애들 그냥 녹는데? 야, 잠깐만! 야, 이 계정 만 사천 계정 사기인데? <laughs> 어, 어 뭐지? 어, 이것도 한번 써주고. 어, <laughs> 어, 뭐지, 뭐지? 아니도 없었는데? 잠깐만, 글룸 맞았어. 어, 왜 안 깨? 야, 방금 전에 침대 깠는데! 없어졌다 다시 생겼어! 어, 배드워즈 슈든?
넘어가요.
근데 닉네임 가려져 있어서 피엠아이인지 모르지 않아? 와, 남의 emote 쓰니까 사람들 몰려든다. 오엔지. <laughs> 야, 채팅 봐! 이거 맞아요? 어, 오엔지, 오엔지 이러는데? 헉! 점점점. 야, 이거 남애들도 원석을 캔다는 걸 보여주자. 이래야지 외국인들도 나중에 원석을 캐지 않을까? 야, 빨리 와, 얘들아. 빨리 올라와서 원석을 캐렴. 외국인 애들아, 올라와서 원석을 캐렴. 남애는 원석을 캐는데 너네는 왜 안 캐는 거니? 남애인 척하는 개무택이지만. <laughs> 오, 가운데 우선은 갑니다. 쭉쭉쭉쭉 들어갑니다. 어, 아니, 내가 못 죽였다. 우선은 가운데 점령이 돼. 아, 이 친구 기한 탈 때 에메랄드 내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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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놔. 에메랄드 없네. 에메랄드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요. 안녕 유지, 안녕. 기 모아서 뭐해. 잘가. 역시 노갑은 잡기 좋아요. 자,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. 와우! 킬이 달구만. 킬이 달아 얘들아. 벌써 에메랄드 두 개를 뺏어 먹었어요. 피엠아이 계정을 하니까 겁나 잘해 보인다고? <laughs> 지금 겁나 잘하는 거 맞아 지금? 어, 지금 겁나 잘하, 오우 깜짝이야. 어, 겁나 잘하고 있는 거 맞음? 일로와. 너 일로와봐. 너 글룹 좀 맞아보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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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나 이거 어떻게 살았어? 야, 나 방금 전에 이거 어떻게 살았어? 나 이거 어떻게 살았어 방금 전에? 오, 나 이거 어떻게 살았음?
오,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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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오, 오, 잠깐만, 뒤에 멜로디 있어. 야, 멜로디 있어. 야, 멜로디 최고! 야, 멜로디 최고! 나 이거 어떻게 살았냐? 야, 이게 바로 피엠아이 효과다! 야! 자, 피엠아이 캐릭터로 화살을 쏘면은 쇽. 음, 안 맞아. 어, 여러분들 에임은 본인 에임 실력이라는 거. 자, 죽는 한이 있어도 달려! 우선 킬 이십 킬은 하는 거야. 적어도 에어리 했으면 이십 킬은 해야지. 아, 뭐야. 딴 데 가지마. 텔레펄 들고 어디가? 저기요, 텔레펄 들고 어디가? 어, 떨어졌다. 아니, 선생님. 어, 잠깐만, 어? 어, 뭐해? 어, 나 에메랄드 주려고 그랬나 보다. 아, 저 친구의 깊은 뜻을 내가 몰랐네. 아, 한이한테 에메랄드 주려고 했나 보네. 아, 그런 깊은 뜻도 모르고. 괜히 어디 가냐고 막 핀잔 줬네. 가만히 있어도 됐었는데. 근데 왜 안 맞냐? 너 안 맞냐? 너 왜 안 맞아요? 아, 우리 팀 죽었다. 우리 애갑 죽은 것 같은데? 어, 떨어졌다. 나이스 컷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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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이, 아하, 어, 오, 아. 어, 저 친구가 감히? 저 친구가 감히 저기 위로 올라가? 안녕하세요. 적당히 바람이 시원해 기분이 아, 너무 좋아. 애가 맞춘다. 부작용 원숭이 소리가 남. <laughs> 그거 맞아? 음. 아니 뭐 이 정도면은 뭐 할 거 다 한 거 아닌가. 불 삼에 글로 맞춰, 글로 맞추고 올라가서 어디 가냐? 어어어 어, 레블 뭐야? 야, 레블 이기냐 내가 이기냐? 와, 레블 따위, 레블 따위 한애가 이기지. 잠깐만요, 이게 적팀 기지 아니야 근데? 잘못 온 거 같은데? 잠깐만요, 나 잘못 온 거 같은데? 정팀, 적팀 기지 잘못 온 거 같은데? 적팀 기지 잘못 온 거 같은데? 야, 우리 팀 기지인 줄 알았다고! 야, 나도 엘칼 뽑아내려고! <laughs> 야, 잘못 왔다고! 아, 어이가 없구만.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피엠아이 계정 가지고 몇 판 돌려봤는데, 야, 아무리 고수 고수 아이디를 가지고 플레이를 해도 안 된다. 어, 고수 플레이를 가지고 가서 해도 안 된다. 하지만 고수 플레이 가지고 emote를 쓰고 있으면 어, 사람들이 피엠아이 뭐더라? 어, 남해인 줄 알고 다가와서 어그로가 끌린다. <laughs> 어, 이건 가능하네요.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아무리 그래도 천사백삼십, 삼백사십칠 승. 어, 잠깐만, 승수 그대로인 것 같은데? 야, 오늘 올패했음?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린다고 하네요. 야, 승수가 안 늘었는데? 여러분들 모두 안녕. 빠빠르 빠빠르.
안녕? 잘 봤나요? 여러분들이 봐줘서 고맙고 사랑한대. 이 영상이랑 이 영상도 재밌는데 뭐 봐주면 좀 고마울지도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